에이이의 길이를 구해달라는 겁니다. 자, 요 점까지 요 길이의 요 길이와 요 길이가 똑같죠. 자, 그리고 요 길이와 요 길이가 똑같아요. 그럼 여기를 A라고 놓고 여기를 B라고 놓으면 A 플러스 B는 오죠. 자, 그 다음에 요 길이도 A죠. 어, 요 길이는 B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길이와 요 길이는 똑같죠. 지금 칠 플러스 A와 팔 플러스 B는 똑같아요. 자, 요거를 넘기면 A는 일 플러스 B죠. 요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어 볼게요. 그럼 A, B 값이 정확하게 나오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어 봅시다. 그러면 일 플러스 이비는 오가 돼서 이비는 사, B는 이가 나오죠. A는 삼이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삼이 되고 여기가 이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십이 되겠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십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어, 이 삼각형의 둘레는 이 삼각형의 둘레는 요 길이가 이쪽으로 오고 요 길이가 이쪽으로 와요. 그래서 요 삼각형의 둘레는 요 길이의 두 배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지금 현재 똑같죠. 그러니까 요 길이가 요쪽하고 똑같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똑같으니까 이 삼각형의 둘레는 요 길이의 두 배 또는 요 길이의 두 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 길이와 요 길이는 똑같아요. 자, 그래서 삼각형 둘레가 얼마입니까? 요거 더하면 십오에다가 오를 더하면 이십이죠. 이만큼 이십을, 이십을 이로 나누니까 여기가 십이 되고 여기가 십이 되겠다라는 거에서 어, 에이이 길이는 십이 되겠습니다.